자, 세수 먼저 세수하자. 우리 복덩이. 복덩이 세수하자. 이렇게 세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물에다가 이렇게 엉덩이부터 살짝 담궈서 그 다음에 앞발 있는 데까지 이렇게 담궈서 이렇게 기분 좋게 해주고, 자, 퐁당 뒤로도 이렇게 해보고, 어이구 좋아라. 그 다음에 얼굴 옆에 이렇게 물 묻히고, 자, 얼굴 물, 물 묻히고, 그 다음에 이 맞박, 맞박 이렇게 물 묻혀서 충분히 묻힌 다음에, 자, 퐁당 이렇게 재미있게 퐁당. 아이고 좋아라, 기분 좋았지. 자, 얼굴도 이렇게 다시 또 세수, 세수, 턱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꺼내서 놔두고 샴푸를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먼저 목 있는 데서부터 발 있는 데까지 이렇게 샴푸를 해주면서, 자, 발바닥 문지르고, 그 다음 또 배 있는 데서부터 엉덩이 있는 데까지 샴푸하면서 뒷발, 자, 뒷발 이렇게 똥꼬도 닦아주고, 똥꼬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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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주고, 자, 그 다음에 발 다시 뒷발 이렇게 해서 샥샥 샥샥샥샥샥샥, 배도 샥샥샥샥샥샥샥 샥샥샥샥샥 샥샥샥샥샥, 자, 똥꼬 샥샥샥샥샥 샥샥샥샥, 꼬리, 꼬랑지, 꼬랑지 문지르고, 꼬랑지, 그 다음에 뒷발 샥샥샥샥, 또 뒷발 샥샥샥샥, 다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. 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. 똥꼬 또 한 번, 자자자자자, 똥꼬 또 한 번, 허벅지, 어, 허벅지. 자, 배도, 배도 샥샥샥샥. 어, 그 다음에 이제 얼굴 샴푸. 얼굴 샴푸는 맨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으로 샥샥샥샥. 자, 샴푸 눈 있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자, 맞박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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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귀 있는데도 이렇게 해가지고 샥샥샥샥샥샥. 귀 이렇게 제끼면서 이렇게 해서 싹싹싹싹싹싹싹. 자자자. 그 다음에 턱 밑에 샥샥샥샥샥샥샥. 턱 밑에 샥샥샥샥샥샥. 네, 이렇게 해서 문질렀으면 그 다음에 얼굴 먼저 닦아주세요. 샴푸한 거 얼굴 이렇게 세수, 얼굴 세수 다시. 자, 얼굴 세수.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퐁당 다시 또 퐁당 했어요. 이렇게 퐁당 했어요. 자, 퐁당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샴푸 퐁당. 자, 샴푸물 잘 비비면서 이렇게 문지르면서 자, 발도, 발도 문지르고, 자, 꼬랑지도 똥꼬도 뒷발도 이렇게 해서 문지르면서 헹궈냈지요. 그럼 물 버리고 다시 물 받아서 다시, 자, 물 받아서, 자, 자, 짜잔, 자, 짜잔, 짜잔, 물. 자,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해서 샤워기로 샥샥. 자, 목 있는 데서부터 샥샥. 그 다음에 얼굴은 할 때 이렇게 샤워기로 하지 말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조금 물 온도는 너무 뜨겁게 하게 하면 안 돼요. 따뜻하게 해서 자, 자, 이렇게 물 뿌리면서 훑어주고, 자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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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자, 흔들었어. 자, 귀 있는데 이제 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시 이쪽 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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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렇게. 어, 그렇지. 흔들었지? 잘했어. 잘했어. 자, 앞에 배. 자자자자자자자. 자, 그 다음에 자, 꼬랑지 있는데, 음, 등허리에서부터 꼬리 있는데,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짜자자자자자자자. 자, 자자자자자. 짜자자자자자자자. 자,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자, 아유, 잘했어요. 잘했어요.